일잘러 마케터가 알려주는 생성형 AI 활용법. 함샤우트글로벌이 준비한 생성형 AI 활용법, 지금부터 같이 한번 시작해봐요.
안녕하세요. 함샤우트글로벌 디지털 본부 신철균 프로입니다. 저희 함샤우트 글로벌은 마케팅과 PR 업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팁을 알려주는 영상 시리즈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AI PRM 플러그인을 활용하여 콘텐츠의 필수 요소인 캡션을 보다 빠르게 효율적으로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AI 피알엠이란 무엇일까요? AI 피알엠은 인공지능 모델과의 상호작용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도구인데요. 이 플러그인을 활용하면 에이아이와 사용자가 더 쉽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양한 작업에서 AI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자, 그럼 AI PRM 플러그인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자동 완성 및 추천 기능을 통해 입력 중인 문장을 분석하여 적절한 PRM 추천을 제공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사용자는 더 명확하고 효과적인 피알엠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작업에 맞게 미리 설정된 프리셋, 즉 템플릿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복잡한 작업을 쉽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AI 피알엠은 다양한 언어로 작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 글로벌 사용자들은 자신에게 맞는 언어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AI PRM 플러그인은 에이아이와의 소통을 보다 용이하게 하는 preset을 제공한다고 하였는데요. 크게 아래와 같은 카테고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개 예를 들면 마케팅에서는 마케터가 광고 카피를 작성할 때 PRM 플러그인은 최적화된 키워드를 추천하거나 다양한 버전의 광고 문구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개발자 지원에서는 개발자가 코드를 작성할 때 PRM 플러그인은 코드 snippet이나 오류 해결 방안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예로 토픽에서 한 가지 주제를 설정하면 그 하위 항목에 대한 세부 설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단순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특정 결과를 얻기 위한 프롬프트 세팅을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AI 피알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SNS 콘텐츠에 대한 캡션 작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토픽을 다음과 같이 설정해 보겠습니다. 토픽은 마케팅, 행동은 writing, 분류는 투표 많은 순으로 설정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하니 인기가 많은 preset들이 추출이 되는데요. 저는 그중 첫 번째 preset을 적용시키겠습니다. 해당 preset을 선택하니 preset이 적용되었다고 노출이 되는데요. 자, 그럼 해당 preset으로 에스엔에스용 캡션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프리셋 자체가 SNS 캡션 작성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특정 이벤트에 대한 설명과 제품 링크만 삽입해서 캡션 작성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이벤트와 제품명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음에도 완성도 높은 캡션이 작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품의 유에스피를 소비자의 니즈와 연계하기에는 캡션의 분량과 내용이 다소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해당 프리셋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이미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 ChatGPT는 프롬프트가 간결하고 원하는 답변의 형태가 명확할수록 더 좋은 답변을 전달해 주는데요. 따라서 저는 프롬프트의 입력에 앞서 캡션에 담겨야 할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출된 답변에서 줄바꿈 정도의 작업만 추가로 진행하면 손색 없이 목적에 맞는 캡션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도 AI PRM을 활용하여 캡션 제작과 같이 시간이 소요되는 작업들에 대해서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 함샤우트 글로벌은 앞으로도 꾸준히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생성형 AI tool이 있다면 언제나 댓글이나 이메일로 남겨주세요. 저희 함샤우트글로벌 전문가들이 탐구해보고 영상으로 팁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